진년, 해운년엔 좀 운기는 대박의 운이다.
어,
내가 그동안에 생각하고 염려했던 일들이 조금씩 풀려나가는 그런 캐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뭔가 시작을 해보는 것도 괜찮고요.
네.
뭔가 도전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봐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유래보살입니다.
오늘도 2024년 갑진년 미리 보는 신년운세, 저번에 또 대박나는 대로 뽑아주신 우리 쥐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네네.
쥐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선 우리 쥐띠분들 올 한해 좀 어떤 한 해를 보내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보통적으로는 자기의 솔직히 안에서는 알차게 또 간 운이 있었어. 그러니까 반반의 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서 지 자체가 힘든 고비는 있었다.
음, 음,
마음적으로 상처가 좀 있었고 또 상복의 운도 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이별도 분명히 보이는 그런 캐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그거 좀 지나가고 나서 해운년이 내년에 진년 해운년엔 좀 운기는 대박의 운이다.
음, 음, 어,
내가 그동안에 생각하고 염려했던 일들이 조금씩 풀려나가는 그런 캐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뭔가 시작을 해보는 것도 괜찮고요.
음, 네.
뭔가 도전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봐요.
쥐띠분들 같은 경우는 좀 새로운 변화를 준비하고 있었던 분들 같은 경우는 과감히 한번 시도를 해봐도 괜찮은 거겠네요, 그러면.
근데 꾸준히 또 쥐띠분들이 보면 재테크의 여왕이야. 돈 모으는 것도 은근히 잘 모으고요.
음, 음, 음,
사실 또 알뜰살뜰 자기가 잘 안 쓰다가 이제 또 대범할 때는 투자 같은 것도 크게 하시더라고 보면.
음, 음. 좋네. 어쨌든 기회가 찾아오는 한 해인 것 같은데, 지금까지 우리 쥐띠분들은 좀 풍파가 살면서 좀 많이 왔었던 분들인가요? 삶의 풍파가?
그쵸.
좀 어떤 부분에서?
쥐띠분들은 쥐띠도 조금 부부가 약해요.
아,
인연이 약하고 아니면 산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무늬만, 남편 무늬만 여자야.
음,
그래서 서로 외롭다 보니까 바람을 조금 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친구를 좀 옆에다 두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어쨌든 근데 그 만족이 안 되잖아, 솔직하게.
그쵸.
항상 불안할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어쨌든 그런 마음쪽으로 내가 마음적으로 너무 외롭고 힘든 일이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뭐 혼자 살라고 할 수는 없지.
아, 음,
근데 복이 없어. 배우자의 복이.
가정이 있어도 좀 외롭구나. 음.
많이 외롭다고들 하십니다.
아, 오케이. 어쨌든 우리 쥐띠분들 그래도 갑진년에 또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다행인 것 같은데, 우리 갑진년에 쥐띠 운세 한번 좀 어떤지 한번 자세하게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정말 시작이 만약에 시작을 하려고 생각을 했다는 것이 있다면 그냥 밀고 나가세요. 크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진짜 집 팔고 대출 이렇게는 아니고 집은 팔아서 뭘 해도 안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집은 있고 거기에 투자를 하더라도 그래도 한 3, 4개월치는 항상 냅두고 하셔야 되는데 올인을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5개월, 6개월을 못 넘겨서 망하는 거예요.
고비는 6개월 넘기시면 괜찮으니까 운기 자체는 그만큼 해도 된다.
음.
그런 뜻이야. 6개월 동안 손이 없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음.
<laughs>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좀 변화, 시도 이런 걸 많이 해봐도 괜찮다고 했는데, 예를 들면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이직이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은 거죠?
네네. 이직도 좋은데 만약에 이직을 하게 되면 벼슬이 하나 올라서 이직이 되는 태가 들어와 있고요.
어. 음.
만약에 내가 지금 있는 데서 이직 승진 못했어.
음.
쪽팔려서 내가 못 다녀.
음.
근데 딴 데서라도 나를 콜해서 승진을 하는 캐도 있을 수 있어요. 이건 진짜로.
음. 음.
왜냐면 승진의 운은 내가 남한테 칭찬을 받고 대우를 받고 이런 운기이기 때문에 그런 운이 좀 들어와 있죠.
음. 좋네요. 뭐 직장 다니시는 분 같은 경우는 승진을 해서 뭐 이직을 한다든지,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더 사업이 확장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면 뭐 금전의 운기는 뭐 말할 필요가 없겠네요, 선생님.
아유, 그쵸. 또 열심히도 살아.
음.
지도 열심히 살아.
음.
보면은 열심히 살고 또 돈에 대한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지가 말 그대로 돈을 한 군데만 모으지 않아요.
음.
여기저기 저기 잘 재테크를 해놓기 때문에 꾸준하게 아주 위험한 거 빼놓고 하시는 거 말고 다 잘 살아.
음. 음.
진짜 잘 살아.
아, 그래요?
예. 잘 살아.
쥐띠분들 괜찮네. 그리고 쥐띠분들 같은 지금까지 좀 많이 외로운 시기를 좀 많이 보냈다고 했는데, 뭐 배우자가 있어도 외롭고 내가 어디 기댈 곳이 없는 이런 분들이 좀 많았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부 종사를 못하는 경우도 있었죠.
음.
많죠.
그럼 올 한해 좀 이런 좀 새로운 인연자라든지 이런 것도 좀 기대도 괜찮을지.
운기가 좋을 때는요. 근데 집에만 있으면 안 생겨.
음.
뭐 예를 들어서 남자분이 숫기가 없어. 강아지 한 마리 사가지고 또 산책 나가. 여자분들하고도 그러다가 또 사랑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움직이면 사람이 생기는 운기고 소개가 생기는 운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많이 좀 기대를 해봐도 괜찮겠네요, 선생님. 어쨌든 뭐 우리 쥐띠분들 좀 올해보다 내년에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고, 그래도 내년에도 또 나가는 삼재다 보니까 분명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어떤 부분을 좀 조심하면 좋을까요?
돈 꿔주는 거.
아.
재물이 나가면, 예를 들어서 그게 돈이 속이는 거지 사람이 속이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속병을 얼어서 내가 스스로 아파.
음.
깨병처럼 아픈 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금전거래는 no.
음.
그러고 나면 만사형통 갑니다.
아, 좀 돈만 안 빌려주면은 훨씬 더 좋다.
네.
어쨌든 뭐 쥐띠분들 뭐 다 좋은 것 같아서 뭐 더 이상 물어볼 게 없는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쥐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자꾸 이제 가끔 보면 왜 난 안 되노, 왜 난 이게 사투리야 이게.
음.
난 안 되노, 뭐 이런 분들이 있고 막 하시는데 안 되지 않아요.
음.
잘 지금 살고 계시는 거고 잘 하고 계시는 건데, 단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너무 높은 곳을 바라보고 또 그들의 그런 걸 보면서 아, 나는 왜 뒤떨어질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한도 끝도 없고 평생 살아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음.
만족할 수 있고 그냥 우리가 벌어서 남한테 돈 안 빌리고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자기가 살아간다면 저는 그건 정말 성공했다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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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삶을 자꾸 노력을 하셔야 돼요.
맞습니다. 음.
어떤 분이 이제 얼마 전에 이렇게 오셨는데
음.
이제 거의 70을 이제 바라보고 계세요. 근데 어우 들어오셨는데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음.
너무 젊어 보이셔가지고.
어.
그분은 여기를 온 이유가
음.
<laughs> 저기 이 근처에 로또가 30번 된 데가 있어요. 한 40번인가?
네.
나오는 자리가 있어요. 그 명장 자리가 가까워가지고 오는 김에 왔다고.
네, 네. 음. 아, 로또 사러 왔다가. <laughs>
<laughs> 그래서 예약을 했다고 하는데 빵 터졌지만 그렇게 좀 뭐 그것도 내가 뭐 힘들지 않으면 그 정도에 이렇게 즐기는 거 그렇게 생각하고 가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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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좋은 말씀인 것 같고요.
되면 더 좋지만.
<laughs> 어쨌든 우리 GT분들 좀 갑진년에 좀 새로운 운기가 좀 돈다고 하니까 새로운 변화라든지 도전 많이 해보시길 또 바라고, 또 오늘 말씀해주신 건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상담 통해서 여쭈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